안녕. 나 요즘 허리띠 아프다며. 어. 활동 중단했잖아.
너무 귀찮으니까 블러셔는 생략할게요. 블러셔는 오늘의 생명이긴 한데. 이거 요즘 내가 굉장히 빠져있어, 이 립.
탕후루리?
아, 이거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예뻐, 진짜. 너무 예뻐.
하는 거? 귀엽다.
나 여기 자랑해도 돼?
어, 자랑해. 이거 고정돼 있는 거야?
아, 너무 귀여워. 어, 귀여워. 원래 떨어뜨릴 것 같아서 오래 못 만지겠어.
의대하니까 또 그거 마늘솔로 영수증. 야, 나 이거 써봐도 돼?
끝. 너무 힘들다. 나는 눈썹 좀 잘 그린 것 같아. 앞머리 내려야 되는데 지금 좀 무서워. 두려워.
해봐.
아, 무서워. 야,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너무 동그랗게 생겼는데 오늘? 기분 탓인 거지?
근데 카메라가 살짝 좀 동그랗게 나온 것 같아. 나도 아무리 쉐딩을 해도 그러니까 안
아, 이뻐. 오늘 떡볶이 먹어요, 떡볶이.
떡볶이 드세요?
네. 치킨도 먹어요.
누구 계정이야? 야, 변요한 좋아해?
콘크리트 유토피아도 개노잼이야.
아니 종이 왜? 귀엽지 않아? 아 귀엽잖아 찍어줘.
야 귀여운데?
괜찮아. 아니 이거 진짜 개조래.
아 맛있겠다. 짠. 탈출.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내가 산 건 아니고.
아 그래 고마워.
맛있게 먹어. 내가 샀으니까. 단무지 맛있어. 처음에 중당인 줄 알았어.
나는 허니콤보가 제일 맛있어.
맛있어.
그랬어, 혜선이?
나 허니콤보 미쳤는데?
응. 진짜 들어가는 게 너무 웃기지 않아?
우리 밥 다 먹었거든.
진짜? 얘 조금만 먹고
아니 맛있었어.
아니 오늘 그 항정살, 아 뭐
볶음밥 맛이. 나는 거 먹고 싶은데?
나는 더 매웠으면 좋겠어.
이거 엄청 귀여워요.
고마워요.
아, 네. 아, 이거 딴 거 너무 귀엽다. 어떡해?
맞자라고.
응.
맞자라고.
휴지가 없대.
화장실 가져오자.
바람 맞고 있었는데 맞았다.
응.
화장실 가? 그러니까. 화장실 가?
여기 닦아.
같이 갈래?
엽떡 먹을 때.
야, 웃기지 마.
아, 제발. 졸라 예쁘다.
야, 진짜 이쁘게 나온다. 아, 예뻐, 너무 이쁘게 나와.
지연아 빨리 예쁜 척 해봐.
예쁜 척 어떡해?
빨리 지연아 예쁜 척.
뒤에서 나 때려요, 그래서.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니 야 이 화면이 진짜 개 예쁘게 나와.
웃기지 마.
예쁜 척 다 한 것 같아. 아? 몰라. 안녕. 보드게임 카페 왔어요. 질문 뭐 할 거랑 뭐 해봐 뭐
막상 하고 싶은 거 없다.
야, 빨리 뭐 해봐. 야, 임유진 너 집중해.
어? 아 근데 이거 붙이는 거 불편해. 여기 놔두면.
아니 이거 개 재밌어 보이는데 빨리 이거 끝나고 하자.
야, 김지아 빨리 손 대봐.
야, 얘 나한테 왜 그래?
너 전남친한테 미련 남아.
아, 없어. 진짜 없어.
<laughs> 설마
없어, 나.
설마 그분 얘기하신 거예요? 이게 뭐야? 거짓이라는 거야?
그건 또 아니 아니야.
야, 진실이잖아.
아니 근데 뭐 어떻게 말하는 거야?
아 이거 칸칸 보고 하는 거야.
야, 진실이잖아.
아 칸이 더 많은 거? 아니 조금 그거.